어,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내용을 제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헌법, 헌법 제팔십사 조는 대통령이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소추를 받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통령의 헌정수행 기능 보장을 위한 취지이고 헌법 육십육 조에 나오는 대로 대통령의 업무의 중대성을 고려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현행 법령 체계에서는 대통령이 당선되어 재직 중이 된 피고인에 대해 이미 개시된 형사재판이 계속 진행되는 경우 재판부가 이를 중지할 법적 근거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헌법상 불소추권과 실제 재판 운영 사이에 충돌이 발생할 수 있으며 헌법 취지를 실질적으로 구현하지 못하는 문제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재판이 계속됨으로써 대통령으로서의 직무수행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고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해야 할 형사사법기관이 대통령을 상대로 한 재판을 계속 수행할 수 없게 됨에 따라 헌정질서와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논란도 발생할 소지가 있습니다. 이에 대통령이 당선된 피고인에 대하여는 헌법 제팔십사 조가 적용되는 재직기간 동안 형사재판 절차를 정지하도록 하여 헌법상 불소추권의 권이 절차적으로도 실현되도록 하려는 이런 취지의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오후에 상정을 하도록 할 테니 양 간사님께서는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